오전에도 성령으로 임재하시고 오후에도 충만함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성전 삼으셔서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함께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이 복음이 우리 삶 속에서 실제가 되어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땅끝까지 이루어서 주님의 증인 되기를 믿사옵나이다.
아멘.
시편 십구 편의 말씀을 제가 떼겠습니다. 하나님, 이 떡을 떼어 고루 나눠 먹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 말씀이 세계 끝까지 이르도다.
아멘.
하나님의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 길을 달리기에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여 그 열기에서 피하여 숨을 자가 없도다.
아멘. 아멘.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증거는 신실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는 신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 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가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치 못하게 하소서.
아멘.
그리하시면 내가 정직하여 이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에 주님 앞에 열납되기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알겠습니다.